네, 대변인님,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그 안보리 의장국이 되면 해당국 대통령이 직접 이제 의장석에 앉아서 회의를 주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대통령께서도 좀 그럴 의사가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뭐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UN 총회에서 연설하시면서 이제 종전과 관련된 언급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좀 종전 선언을 언급하시는 방안을 고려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두 번째 질문은 UN 총회 기조연설 말씀하시는 거죠. 네, 기조연설은 지금 준비 중이고요. 9월 23일 화요일 일곱 번째 순서로 첫 번째 세션의 일곱 번째 순서로 하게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그 오전 세션은 9시부터 14시 45분 사이에 있게 됐는데 그중에 일곱 번째 정도 지금 거의 확정입니다만 혹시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약 15분 정도 연설을 하게 됐는데 아직은 이제 우리나라 우리 정부의 그 외교 기조와 정책에 대해서 연설문의 기본 바탕을 삼게 될 것이다 정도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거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아직은 좀 어렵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문제를 포함해서 우리 정부의 기본적인 외교 방향에 대한 그 기조 연설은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 안보리 의장국의 역할이라는 거는 일단은 이게 알파벳 순서대로 15개 국가가 한 달에 한 번씩 의장국을 맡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작년 6월하고 올해 9월에 이렇게 맡게 된 건데 이번에 이제 마침 9월에 이제 총회가 열릴 때 의장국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의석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그건 제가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만 여하튼 지금 다른 유엔 회원국과 지금 유엔 기관에 대해서 한 달 동안은 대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맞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AI 관련해서 보통 의장국이 그 주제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AI 관련한 AI가 변화하게 된 그 세계의 어떤 다양한 과학기술과 문화 그리고 평화 모두 평화에 대해서 이제 그 회의를 주재하게 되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회의 주재자가 되는 거는 분명하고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뭐 의석 문제는 같이 연결이 되는 건지는 제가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대변인님 두 가지, 매일경제 성수입니다. 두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 방금 그 안보리 의제 같은 경우, 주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정했다고 했는데 왜 AI로 좀 정하게 되셨는지 또 언제 정해졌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UN 총회에 참석하신다고 하는데 뭐 미국과의 다시 한번 좀 양자 회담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UN 총회 다자회담 계기로 대통령님께서 양자회담 좀 많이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준비 상황 좀 미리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 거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워낙에 다양한 국가의 많은 정상들이 유엔을 찾기 때문에 다자 외교의 장으로서 정상 외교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아직은 구체적인 일정이 밝힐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떤 정상을 만나든 간에 일정이 정해지는 대로 공지 내지는 발표하도록 하겠고요. 그 공개 토의 주제로서의 안보리 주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주재국이 정하게 되는데 뭐 인공지능이라는 AI죠. 저희한테 워낙에 좀 미래 먹거리 내지는 미래 중요한 우리의 산업 분야 내지는 그리고 그 산업 내지는 학업을 통한 인재 양산 분야로도 저희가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주제를 정했다고 할 수 있고, 과거에도 있긴 했습니다만 영국이나 미국 위주의 AI 산업 위주의 그런 회의들이 주로 있었고, 좀 이번에는 좀 안보리의 역할에 있어서 인공지능이 어떤 식의 좀 더 평화와 한편으로는 이 지속 가능한 이 번영에 있어서 AI의 그 여러 가지 양면성에 대한 모든 부분들도 얘기돼야 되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중요한 안보 이슈와 관련된 이야기들도 덧보태서 진행이 되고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영국이나 미국과 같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서구 선진국이 주도했던 AI 이슈를 좀 더 대한민국이 이슈를 주도하겠다라는 선언적 의미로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연합뉴스TV 장윤입니다. 유엔에서 안보 이슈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내일 중국 전승절도 아마 UN 총회 메시지에서 어떤 변수가 될 수도 있을 텐데 김정은 위원장 방중 상황과 관련해서 대통령실 좀 어느 정도로 파악하고 계시는지요? 혹시 이와 관련해서 NSC라든가 관련 대응 회의를 이미 소집하셨거나 계획에 대해서 좀 공개할 범위 내에서 좀 설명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중국 방문에 대해서는 지금 거의 실시간 보도를 통해서 저는 보고 있지만 아마 대통령께서는 훨씬 더 밀접한 정보들을 아마 보고받고 계실 겁니다. 근데 NSC는 개최 여부부터 개최 결과까지 모두 다 비공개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저희는 특별한 입장을 밝히진 않고 북한의 주요 정황과 그리고 정황 이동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보고 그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다 정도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오늘 국방비 3.5% 인상 합의 보도가 있었는데요. 국방비 단계적 인상 합의 그 자체가 사실인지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기존에 대통령실에 설명해 주시던 게 여러 사안을 묶어서 패키지 딜로 한다는 거였는데 이렇게 단건으로 합의가 가능한 구조인지 또 여쭙습니다.
네, 위성락 안보실장께서 여러 번 설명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 그 설명에 대해서 갈음을 하겠고, 패키지 딜이라는 표현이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협상의 세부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아직도 진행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구체적 언급은 제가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무엇보다 국익에 가장 우선되는 방향으로 협상은 여전히 세부 협상은 진행 중인 단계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정부 2기 이후에 관세를 비롯한 모든 안보를 비롯한 모든 협상들은 조금 기존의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늘 현재 진행 중인 그런 현재 진행형의 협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 TV조선의 최민식입니다. 당의 설명을 좀 들어보면 7일 날 고위 당정 회의에서 당정대 간의 검찰 개혁 관련한 최종 입장을 조율한다고 하는데 그 전에 이제 대통령께서 주재하시는 토론이 가능할지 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 25일, 그러니까 이번 달 25일 본회의에서 관련 법안이 통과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대통령실에서 이러한 타임 스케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국무회의가 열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후에는 국무회의 관련된 브리핑을 하게 될 텐데요. 지금 대통령실의 가장 막중한 현재 현안이라 생각하는 주제는 민생경제 부분입니다. 물론 검찰개혁과 관련된 혹은 사법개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전혀 무관하다, 무관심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대통령의 가장 중요 관심사는 모든 국민들이 조금 더 나은 삶의 형편을 갖는 민생경제 부분이고, 지난주 토요일에 강릉 가뭄 현장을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찾아봤던 그런 형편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물 부족이라는 게 당장 생사 여부와 밀접한 문제이기 때문에 찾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검찰개혁 이런 문제들은 상당 부분 지금 당과 정이 어느 정도 합의선을 찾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지금 말씀하신 9월 7일 당정협의 역시도 이미 예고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의 이견이나 의견 차이가 있더라도 당정 협의를 거쳐서 수렴을 해갈 것으로, 최종적 수렴점을 찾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건건이 당정 협의 사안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대통령이 말씀하신, 국무회의에서 말씀하신 충분한 의견을 거쳐서 토론을 해라라는 부분은 국민들이 검찰개혁이란 네 글자 말고 그 내부 네 글자 안에 담겨있는 구체적인 대안에 대해서 정부에 어둡지 않게 어떤 부분이 대안이 되고 어떤 부분이 단점이 되고 장점이 되는지 맹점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고 알려라라는 의미의 그런 대통령으로서의 조언이었지 직접 주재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의 발표가 아니었음을 좀 말씀드리고요. 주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주재하겠다는 아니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YTN 홍민기입니다. 오늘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데 그동안 막말이나 뭐 과거 음주운전 전력 이런 논란들이 많이 불거져서요. 대통령실에 의해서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네, 대통령실은 인사청문 과정을 지켜보고요. 저희는 이제 지명을 했고 임명 과정에서 인사청문회에서 여야 의원들이 그런 의혹이 있다면 어떻게 밝혀나가고 또 어떤 부분이 진위 여부가 드러나는지를 좀 볼 따름입니다. 저희는 특별한 입장은 없고 인사청문회를 지켜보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네.
네, 고생 많으십니다, 수석님. 강원도민일보 이세훈 기자입니다.
네.
이번 한미정상회담을 관통하는 단어가 피스메이커 그리고 페이스메이커였습니다. 그래서 연설문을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번 UN 총회 기조 연설을 통해서 세계 각국이 우리나라의 뭐 어떤 정책이라든지 뭐 분야라고 해야 될까요? 어느 부분에 좀 집중 조명되길 바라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 저희 아직은 이제 준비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답을 드리긴 좀 어렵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반적인 한반도 문제를 포함한 저희의 외교 정책 기조 전반을 소개하고 지난번부터 늘 말씀드렸지만 불법 계엄 이후로 무너졌던 외교 라인의 복권과 복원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성에 대한 부분들은 꼭 담겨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 한국의 외교 정책과 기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리는 그리고 한반도 평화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한 그런 기조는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네, 마지막 질문하고 제가 또 회의가 하나 더 있어서 여기까지 듣고 제가 오후 국무회의 마치고 브리핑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프레시안 박정은입니다.
네.
그 확인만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대통령께서 9월 23일 화요일부터 얼마간 머무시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 구체적 일정 같은 경우는 이제 기자 여러분들은 같이 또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곧 공지는 하겠지만 그 부분은 저희가 사실상 엠바고 일정하고도 연결되기 때문에 나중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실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뵙겠습니다.
그 UN 총회 참석 관련해서 브리핑 하겠고요. 혹시 양해를 먼저 구해 주셨나요? 오늘 그 잼프의 참모들 그 조금 영상을 딸 수 있어서 조금 기자님들 얼굴이 한 번 더 그냥 스케치로 나올 수 있습니다. 발언이 나온다기보다 얼굴이 스케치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네. <laughs> 그렇게 불편한 얼굴로 쳐다보시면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목소리 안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네. <clears throat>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9월 23일 화요일부터 미국 뉴욕에서 개최되는 제80차 UN 총회 고위급 회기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UN 총회 고위급 회기는 매년 9월 셋째 주 화요일부터 약 일주일간 열리며 193개 회원국의 정상급 인사들이 대거 참석하는 세계 최대의 다자 외교 무대입니다. 특히 올해는 UN 창설 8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로 국제사회의 이목이 그 어느 때보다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회기 참석을 통해 국제사회와의 연대를 강화하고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다양한 외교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먼저 이 대통령은 9월 23일 UN 총회 기조 연설을 통해 대한민국이 경험한 민주주의 위기 극복과 회복 과정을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한반도 문제를 비롯한 주요 글로벌 현안에 대해 우리 정부의 비전과 정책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UN 안전보장이사회 의장 자격으로 안보리 공개토의를 직접 주재합니다. 우리나라는 9월 한 달간 안보리 의장국을 맡게 되며 9월 24일에는 인공지능과 국제평화 안보를 주제로 공개 토의를 개최합니다. 본 회의에서는 AI 기술의 급속한 발전이 국제평화와 안보에 미칠 기회와 도전을 논의하고 국제사회의 공동대응 방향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제80차 UN총회 참석은 신뢰받는 파트너로서 대한민국의 자리를 확인하고 글로벌 다자 외교 무대에서